함께 밤을
뭔 개소리야!
즐겨보자고. 약발 좀 받아볼까?
버텨봐!
방해야, 사라져. 그대의 심장. 방해야.
다시.
더블 펀치다! 원투! 말 받아라! 내 손바닥 아니야!
약발 좀 받아볼까?
벌을 내려줄게. 그대의 숨결 달릴게요. 다정하네요.
나는 밤의 제왕이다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 약발 좀 받아볼까?
방해야, 비켜.
와 보시지?
벌을 내려줄게.
날 화나게 했군! 와라!
비켜. 그대의 눈알 이렇게 닿을 수 있다면 이 순간이 영원했다면 사라져.
한숨 자라! 자비의 손길이다!
약발 좀 받아볼까?
벌을 내려줄게. 이쪽이에요. 그대의 눈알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우리의 사랑이에요.
약발 좀 받아볼까? 와 보시지?
방해야, 비켜. 그대의 심장. 벌을 내려줄게.
다시.
더블 펀치다! 한숨 자라! 말 받아라!
이렇게 닿을 수 있다면
함께 돌아보자고! 버텨봐!
이쪽이에요. 이 순간이 영원했다면 방해야, 비켜.
더블 펀치다!
기를 그대의 심장.
한번 버텨보라고. 와 보시지?
이렇게 닿을 수 있다면 우리
말 받아라! 내 손바닥 아니야!
약발 좀 받아볼까?
방심의 끈. 너무
방심해.
끈.